GS건설 주주요원님들 반갑습니다. GS건설의 5월 16일 핵심 정보를 알려드릴 세력본드입니다. 최근 인프라주, 그 중에서도 건설주죠. 그 중에서도 건설주 중에서도 낙폭을 제일 컸던 종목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GS건설이라는 종목입니다. 여러 가지 악재 뉴스도 많았고, 최근 저점은 여기 보시는 가격 12,670원에서 19,200원까지 이렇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혹시 지금 이 GS건설이 상승하고 있는 이유 알고 계실까요? 아니면 아직도 그 좋은 정보를 못 들으신 건 아니시겠죠? 만약에 못 들으셨다 라고 하시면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기대감이 지금 점점 커지고 있는 자리인데, 세력본드가 지금부터 GS건설이 상승하는 이유 아낌없이 정보 공개하겠습니다. 왜 지금 GS건설이 주가가 올라오는지 지금부터 핵심만 말씀드릴 텐데요. 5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 제일 먼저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었냐? 러우 전쟁 휴전이었습니다. 자, 전쟁을 일으키는 이유가 뭘까요? 전쟁을 일으키는 이유. 전쟁이라는 큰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전쟁이라는 의미를 작은 의미로 한번 축소시켜 볼까요? 축소시키면 뭐가 되죠? 싸움이 되겠죠. 싸움이 일어나는 이유는 뭘까요? 시비예요. 근데 이 시비를 일으키는 쪽이 한쪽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질문 하나만 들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고위직에 있거나 아니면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있거나 돈이 많다라고 하면 쉽게 시비가 붙을까요? 당연히 붙지 않겠죠. 제가 왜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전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전쟁이 일어나는 기본적인 이유는 경제적인 문제 때문입니다. 또는 체제의 위험 때문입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제일 큰 거는 경제적인 이유가 큽니다. 우크라이나 러우 전쟁이 일어나게 된 시점을 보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러시아 경제는 상당히 어려워졌고요. 러시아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러시아 입장에서는 뭔가 경제를 타개하기 위한 활로가 필요했습니다. 활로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러시아가 뭐 전쟁을 일으킨다고 해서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땅을 먹는 거, 점령하는 거, 이러한 것들이 아니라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는 거죠. 시진핑도 마찬가지로 지금 중국에 대한 경제가 악화되면서 거기에 대한 시선을 어디로 돌리려고 하고 있죠? 대만으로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을 점령하기 위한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최근 미국 건설업계에서는 우크라이나 재건에 필요한 재원과 도시 재건에 대한 로드맵을 구상 중입니다. 물론 한국 건설업계에도 이 정보는 빠르게 흘러갔겠죠. 지금 현재 러우 전쟁이 지속되고 있지만 물 위에 있는 백조처럼 유유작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열심히 물갈퀴를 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표면적으로 러우 전쟁은 지속되고 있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휴전을 위한 협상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이 전쟁이 마무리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전쟁이 3년 이상 유지되면 전쟁을 일으킨 국가들은 존폐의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의 전쟁을 거슬러가 보면 뭐 임진왜란도 그랬고 6.25도 그랬고 그다음 멀리서 보면 여러 가지 전쟁들, 전 세계 대전을 제외하고 나서는 3년 이내에서 전쟁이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상황에서 러우 전쟁이 장기화가 되면 어떤 문제가 되냐면 미국을 비롯한 대부분 국가들이 글로벌 동조화, 즉 같이 움직이죠. 시장이 같이 움직입니다. 시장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같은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같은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휴전이 필연적으로 적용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한국도 러우 전쟁을 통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이런 이슈가 한 가지가 있고요. 다른 하나, 한국 건설업계가 발빠르게 움직이는 포인트, 바로 이겁니다. 대통령 선거.
대통령 선거와 GS건설은 무슨 이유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2020년 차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자리 20년 2월 1일 그리고 여기가 3월 달인데요. 코로나가 터지는 시점부터 여기서부터 여기 22년 3월 1일까지 주가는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22년 3월 1일 이 기점으로 해서 무엇이 제일 많이 올랐냐? 요새 브루노마스와 로제가 많이 불렀던 노래 아파트 가격이 최고점을 찍었었던 때가 22년 3월경입니다. 과거 문재인 정부에서는 부동산 3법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부동산 가격을 억제하기 위한 정책들을 많이 폈습니다. 하지만 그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됐죠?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1차, 2차, 3차, 4차 재난지원금이라는 것을 풀면서 시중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주가는 급등했습니다. 구독자 회원님들께 제가 한 가지 묻겠습니다. 만약에 시중에 돌아다니는 돌멩이처럼 금이 시중에 돌아다닌다라고 하면, 여기를 봐도 금, 저기를 봐도 금이라고 하면 금값은 어떻게 될까요? 금값은 희소성이라는 값어치 때문에 올라가는 건데, 희소성의 가치가 사라지게 되면 금은 돌과 같은 대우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금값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반대로 돌이 금보다도 캐기가 어려운 존재라고 하면 돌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상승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 돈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떨어집니다. 현재 압도적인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 후보가 있습니다. 네, 민주당 후보죠. 이재명 후보의 대표적인 공약 중에 하나가 기본소득입니다. 기본소득이라는 거는 대다수 국민들에게 일괄적으로 상품권을 지급을 하는 거죠. 즉, 현금 살포가 이어집니다.
돈이 뿌려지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돈의 가치가 하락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뭘 하고 있죠? 원, 달러 대비 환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즉, 달러의 고정가치는 고정값인데 원화를 계속 풀면 원화 가치가 하락하겠죠. 그럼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돈의 가치를 인정하기 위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됩니다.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면 대표적으로 올라가는 게 바로 주식과 부동산입니다. 미국이나 중국, 일본은 부동산 비율이 오히려 금융자산 비율보다 작습니다. 즉, 미국 같은 경우에는 금융자산이 6이면 부동산이 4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도 금융자산이 5.5, 부동산이 4.5입니다. 한국은 부동산이 7이고 주식시장이 3입니다. 그 이유는 전세제도를 이용한 갭투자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국 시장이 주식시장보다도 가파르게 상승하는 분야가 부동산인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옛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과거의 정부 정책들이 실패로 이어졌고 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기본소득과 부동산 정책들이 실패하면서 물가 상승과 부동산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라는 염려가 반영되면서 지금 GS건설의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구독자 회원님들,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오를지 오늘로부터 제가 안다고 하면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목표 주가는 얼마입니다 라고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목표가가 도달을 하면 매도가 필요하겠죠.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이 종목은 오늘 여기까지 갑니다. 그리고 이 가격에 팔 겁니다. 그리고 이 가격이 다시 옵니다. 그러면 이 가격에 다시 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타점에서 사고팔고를 반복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든 친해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제 설명이 쉬운 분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 어려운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만약에 쉬웠다면 지금처럼 더 많은 정보를 받아가시면 됩니다. 반대로 어려우셨다면 아, 주식이라는 게 절대 쉬운 분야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쉬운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GS건설의 단기 목표가는 여기 보이시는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 즉 여기 보시면 62 이평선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 자리가 1차 목표가입니다. 그리고 이쯤 자리에서 제가 매도하자라고 공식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날 23,000원을 찍고 주가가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해서 지금 자리에서 다시 들어온다. 즉 16,000원에서 17,000원 사이 다시 들어오면은 여기에서 매수하자 라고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팔고, 그리고 여기 16,000원, 17,000원 자리를 주면 다시 사고, 이렇게 같이 한번 팔아보시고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또 고점과 저점이 오면은 사고 팔고 하면 되겠죠. 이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여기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요원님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혹시 나도 세력 본드처럼 따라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라고 하면은 구독자 요원이 되시면 됩니다. 제가 사고 팔 때마다 영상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지금처럼 매수 타점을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주식 정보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구독자 요원님들이 되시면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007 가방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선물로 007 가방에 들어갈 정보를 하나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GS건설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직접 매매를 하면서 이와 같은 타이밍에 GS건설 지금 살게요. 반대로 지금 팔게요. 이 타점 알림을 문자로 드립니다. 그날 영상도 제가 문자를 보내드린 이후에 함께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팔 시점이 언제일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랑 함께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이 따라오고 수익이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주식 투자에 대한 즐거움이 생기겠죠. 이런 매수와 매도 타점 문자를 받고 싶으시다면요. 제 번호 010-3969-8354로 구독 또는 007을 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구독자 요원님들을 챙겨드리니까요. GS건설 타점은 이렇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단순하게 정보만 통해서 주가가 올라가지는 않죠. 재료가 좋다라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것도 아닙니다. 모멘텀이 좋다라고 해서 바로 올라가는 것도 아니죠. 그럼 무엇이 제일 중요하죠? 수급, 기술적인 부분도 필요한데요. 지금부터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S건설은 보시는 것처럼 2011년 7월 달에 12만 6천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는 23년 10월 달에 12,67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냐면, 객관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쉽습니다. 과거에 짜장면 가격이 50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짜장면 가격이 8,000원입니다. 물가가 올랐죠. 그럼 우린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GS건설은 인플레이션 영향이 없을까? 당연히 영향이 있겠죠. 그럼 지금 주가는 왜 이렇게 빠졌을까? 펀드멘탈적인 요인이 있다라고 해도 지금 주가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 범주를 벗어나는 가격입니다. 그만큼 지금 가격은 어떻게 되어 있다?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주식이라는 거는 이렇게 여기 고점에서 저점까지 내려올 때 단순하게 한 번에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내려와 줬죠. 그리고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평선을 수렴했다가 다시 역배열로 들어왔다가 다시 정배열 들어오고 역배열 구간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가가 왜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냐 라고 할 수 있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주가가 이런 식으로 빠지다가 이렇게 홈을 파주면 이걸 전문 용어로 국자형 패턴이라고 합니다. 국자형 패턴이 나와주면 강력한 상승 모멘텀으로 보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상당히 급등 가능성이 높고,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1차 목표가, 2차 목표 살게요, 팔게요 계속 알려드릴 거고요. 이 종목은 언제까지 사고 팔고를 반복할 것인가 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종목은 여기까지 보셔도 됩니다. 미니멈이다. 네, 적어도 2028년에 발생했던 5만원까지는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주가가 하루아침에 5만원까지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 안에서 몇 번의 사고팔고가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5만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고 그만한 모멘텀이나 재료적인 부분, 그 다음에 이슈적인 부분, 모멘텀, 수급 다 갖춘 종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가 긴 조정 끝에 가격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는 거는 다른 의미에서는 메이저들의 매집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메이저들의 매집이 끝났다라는 거는 무슨 의미냐면요. 다시 한번 주가가 이처럼 강력하게 추세를 받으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그 부분을 이해해주는 대표적인 보조지표가 이격도입니다. 여기에서 과열이 된 다음에 다시 침체가 나왔고 다시 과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 보시면은 긴 침체가 나온 거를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긴 침체에서 과열이 아직 나오지 않았죠. 긴 침체가 길었다라는 거는 그만큼 저점에서 메이저들의 매집이 이루어졌다라는 거고, 매집이 이루어졌다라는 거는 곧 강력한 시세 폭발을 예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안에서 매수와 매도와 그리고 주식 공부, 그 다음에 국제 정세까지 내가 이러한 정보를 체계적으로 영상과 문자를 통해서 내 자신이 좀 더 성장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 또는 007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